안녕하세요. 저는 삼성창원병원에서 정형외과 슬관절을 맡고 있는 이도경이라고 합니다. 오늘 설명드릴 부분은 근위경골 절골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쪽에 보이고 있는 사진이 이제 정상 무릎의 사진이고요. 대개는 체중의 중심선이 무릎의 정중앙에 있거나 살짝 안쪽에 위치하는 게 평균 정도라고 한다면은, 관절염이 이제 초기에서 중기 정도 진행되신 분들은 무릎 안에 공간이 좁아지면서 이렇게 체중의 중심이 정중앙에 있던 게 무릎 안쪽으로 옮겨오게 됩니다. 무릎이 체중이 안으로 실리게 되면은 바깥쪽이 하는 일은 줄어들고 안쪽이 하는 일은 많아지고, 그래서 안쪽에 반월상연골도 찢어지고 망가지는 방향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근위경골 절골술이라는 수술은 체중이 안으로 실려 있어서 요 안쪽이 망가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수술을 통해서 다리를 교정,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오다리 교정 수술이라고 하죠. 다리를 교정을 해서 체중을 무릎 안쪽에 있는 거를 바깥쪽으로 빼서 무릎 안쪽에 걸리는 힘을 줄여서 통증을 개선을 시키는 목적을 하게 되고요. 수술을 하는 과정을 보시면은 이렇게 뼈를 골절이 없는 다리를 골절로 만들어야 되거든요. 사진에서 보는 것과 같이 이렇게 뼈를 이렇게 절제를 하게 되고요. 우리가 절골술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게 되고, 절골술을 한 부분들을 뼈를 벌려서 다리가 제대로 원하는 만큼 교정이 잘 됐는가 수술장에서 확인을 해서 그 위치에서 금속으로 고정을 하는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리가 살짝 안쪽으로 휘어 있던 게 이제 수술 후에는 다리가 이렇게 바깥쪽으로 조금 휜 걸로 해서 이제 교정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다리 정렬도 보면은 이제 수술 전에 이제 체중이 안으로 실렸던 것들이 바깥쪽으로 옮겨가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리를 교정을 함으로써 무릎 안쪽이 더 망가지는 시간을 지연시켜주고 통증을 개선시켜준다. 이런 것을 목적으로 저희가 수술을 하게 됩니다. 여기 사진 보시면 원래는 반월상연골 후각부라고 하는 부분이 뼈에 붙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다 뜯어진 걸 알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절골술을 하면서 저 같은 경우에는 환자분이 꼬맬 수 있는 상태라고 한다면은 실로 꼬매주는 수술을 하게 되고요. 수술하고 나서 2년째 관절경을 다시 들어가서 본 건데 이렇게 뼈에 잘 붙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하면서 이제 반월상연골 찢어진 부분을 다시 봉합을 해줘서 무릎의 기능을 조금 더 회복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수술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모든 환자에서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대개는 이제 반월상연골 꼬맬 수 있는 상태이신 분들 한해서 제한적으로 할 수 있는 수술이거든요. 수술의 장점은 아무래도 인공관절에 비교해서는 본인 관절을 살릴 수 있다라는 것들이 이제 장점이 될 수가 있고요. 일부 환자에서는 연골이 재생되는 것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수술입니다. 절골술을 하기 전에 연골을 보면 군데군데 비어 있는 것 같고 너플너플대고 모양이 안 좋았던 것들이 수술하고 나서 2년째 보면 연골이 재생되는 효과까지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수술입니다. 반면에 이 수술은 골절이 없는 다리를 골절로 만드는 수술이거든요. 금속으로 고정해서 수술을 하는 거기 때문에 대개는 수술하고 나서 목발이나 보조기를 한 6주 정도 사용을 하게 되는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체중 디딜 때 통증이나 이런 것들이 있어서 반월상연골 같이 꼬매는 경우도 많고, 이런 걷는 거는 한 6주 정도는 제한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수술을 회복 기간이 아무래도 인공관절 수술하는 거에 비교해서 오래 걸리고 재활 과정도 굉장히 조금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조금 젊고 지병 없고 건강하신 분들의 조금 더 적합한 수술이라고 할 수 있고요. 수술하고 나서 재활을 적절히 잘 해야지 결과가 좋기 때문에 재활을 잘 따라오실 수 있는 건강하신 분들이 하기에 적합한 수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수술의 단점 중에 하나는 망가져 있는 부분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수술을 하고 나서도 통증이 일부 남을 수 있다. 그 부분이 약점 부분이라고 할 수 있고요. 문헌적으로 봤을 때는 10년 정도 기준으로 경골 절골술을 하고 나서 대개는 1명에서 2명 정도는 인공관절로 수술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다라고 알려져 있는 것 같습니다. 8명에서 9명은 대개는 이 수술만으로도 추가적인 수술 없이 잘 유지되는 환자들이 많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술하게 돼서 이제 발생할 수 있는 합병증은 대개는 그 부위의 출혈이라든지 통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이제 문제가 될 수 있고요. 아무래도 뼈를 잘라내는 수술이기 때문에 통증이나 이런 것들은 심할 수 있고 회복 기간도 조금 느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피부질을 절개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그 부분에 감각이 무딘 증상이라든지 생길 수가 있고요. 제일 무서운 건 이제 감염인데요. 안에 균자라거나 이런 것들이 제일 이제 걱정이긴 한데 6년간 한 번도 없거든요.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절골술을 하기 때문에 그 뼈가 붙어야지 이제 회복이 끝나거든요. 근데 뼈가 안 붙을 수 있거나 고정한 부분이 다시 풀려서 다시 재고정이 필요하거나 이런 합병증이 있을 수 있긴 하지만 굉장히 드문 것 같습니다. 대개는 이제 지병이 없는 분들이 주로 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지병 부분은 크게 문제가 되진 않는 것 같습니다. 마취는 특별한 문제가 없으면 이제 척추 마취를 하게 되고요. 허리가 안 좋으신다든지 이제 허리에 수술을 해가지고 척추 마취가 조금 불가한다든지 혈전 용해제나 이런 약 같은 걸 쓰고 있으셔가지고 전신 마취로 바꿔서 해야 되는 경우도 있을 것 같습니다. 수술하고 나서 한 1주에서 2주 정도 통증이 어느 정도 이제 완화가 되면은 보행을 하게 되고요. 이제 반월상연골 꼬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관절을 구부리는 거는 제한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세한 방법은 입원해 있을 때 환자분한테 제가 직접 다 설명을 드릴 거니까요. 환자마다 조금씩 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때마다 설명을 들으시면 될 것 같고, 수술하고 나서 6주 정도 뼈가 붙을 때까지 목발이나 이제 보조기 착용을 해야 될 수 있고요. 6주 정도 지나서 이제 뼈가 어느 정도 다 붙고 디딜 때 통증이 거의 없는 상태로 이제 바뀌게 되면은 보조기나 목발을 다 떼고 정상 활동으로 이제 가능합니다. 단 이 수술은 이게 아무래도 목발도 해야 되고 보조기도 해야 되고 이러기 때문에 재활기간이 인공관절에 비교해서는 상대적으로 굉장히 오래 걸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근손실이 근육이 더 많이 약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수술하고 나서 디딜 때 이제 아픈 통증은 이제 시간 지나면서 개선이 되는데, 근육이 약해져서 이제 무릎 앞쪽이 뻐근하다든지 이제 오래 앉아 있다가 일어날 때 불편한 거라든지 계단 오르내릴 때 불편한 거라든지 이런 증상들은 일부 남을 수가 있고요. 근력 운동을 해서 이제 재활 치료를 해서 근육이 다시 회복을 해야지 이제 완전히 좋아지는 부분인데, 제 임상적으로 경험으로 봤을 때는 보통 건강하신 분들 기준으로 한 6개월에서 1년 정도 걸립니다. 빨리 직장에 복귀를 해야 된다든지 빠른 증상의 개선을 원한다든지 이런 분들에게는 조금 불리할 수 있는 수술일 수 있습니다. 수술하기 전 이 CT 사진을 보시면은 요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부분들이 근육이거든요. 두 개 비교해서 보면은 수술 한쪽이 근육이 이렇게 많이 약해져 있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요 부분까지 완전히 다 개선을 시켜야지 환자분의 기능이 완전히 개선이 되는 거기 때문에 재활을 충분히 할 수 있고 적극적으로 근력 운동을 하실 수 있는 그런 분들한테 적합한 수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이 근위경골 절골술, 우리가 오다리 교정이라 부르는 수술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회진 돌 때 수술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나 질문이 있으시면 상세하게 다시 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